함께 볼 말씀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16에서 119문답입니다. 문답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왜 기도가 필요합니까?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의 은혜와 성령을 오직 탄식하는 마음으로 쉬지 않고 구하고 그것에 대해 감사하는 사람에게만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들으시는 기도는 어떠한 것입니까?
첫째, 그의 말씀에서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에게만 그가 우리에게 구하라고 명하신 모든 것을 마음을 다하여 기도합니다. 둘째, 우리 자신의 부족과 비참함을 똑바로 철저히 깨달아 그의 엄위 앞에 겸손히 구합니다. 셋째, 비록 우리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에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 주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어주신다는 이 확실한 근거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무엇을 구하라고 우리에게 명하셨습니까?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인데 그리스도 우리 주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에 그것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16에서 119문답을 가지고 기도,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기도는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막상 기도에 관하여 물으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도 설교를 시작하면서 세 가지 질문을 먼저 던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기도는 없는 종교가 없는 것 같습니다. 모든 종교에 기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방 종교의 기도와 기독교의 기도는 무엇이 다를까요? 그저 각자 믿는 신이 다를 뿐 자신의 신에게 소원을 빈다는 점에서 같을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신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할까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일부 사람은 자신에게 더 필요한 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별히 구해야 할 것도 없고 결핍도 없고 더 이룰 것도 없고 모든 것이 만족스럽고 자족하고 있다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기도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럴듯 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16에서 119문답을 통하여 기도에 관한 기초적인 가르침을 먼저 쌓고자 합니다. 116문답은 왜 기도해야 하는지 기도의 필요성에 관하여 가르쳐 줍니다. 117문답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기도의 태도에 관하여, 118문답과 119문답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즉 기도의 내용에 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세 가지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16문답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왜 기도가 필요합니까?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의 은혜와 성령을 오직 탄식하는 마음으로 쉬지 않고 구하고 그것에 대해 감사하는 사람에게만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에게 기도가 왜 필요한가에 대한 첫 번째로 대답하는 것은 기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대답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기도하면 좋지만 안 해도 그렇게 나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든 그렇지 않든 사실 별다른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기도를 단지 간구로만 생각하는 잘못을 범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간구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소원이 있습니다. 간절히 구하는 이 간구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단지 간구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기도는 감사를 표현하는 한 방법이라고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희생시키면서 죄와 비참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구원받은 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감사하는 삶인데, 그 감사에 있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두 가지를 강조하는데, 하나는 선행이고 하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선행에 관하여서 우리가 쭉 배웠던 것이 얼마 전까지 살펴봤던 십계명이었던 겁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감사하면서 우리 삶의 지침으로서 십계명을 배웠던 것이라면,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는 감사함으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즐거운 교제의 시간을 가지기를 하나님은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좋고 안 해도 뭐 별 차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주어진 한량없는 은혜가 아니라 당연히 누렸어야 할 권리로 여기는 오만하고 교만한 자라는 사실을 스스로 드러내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첫 번째로 이 기도는 감사의 표현이기 때문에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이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116문답을 한 번 더 띄워주시면, 하나님께서 그의 은혜와 성령을 감사로 구하는 자에게만 주시겠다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은혜와 성령을 얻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가 없어도 노력을 통하여 얻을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아노를 잘 치기 위해서 꼭 기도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해도 피아노 연습을 하지 않는다면 피아노 실력이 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은혜는 인간이 어떤 노력을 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속한 이 은혜와 성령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유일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감사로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 약속한 그 유일한 길을 따라 기도하는 자에게만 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성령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감사의 기도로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성령의 은혜를 주시기를 기뻐하는 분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신자는 왜 기도해야 할까요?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감사의 표현으로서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성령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117문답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들으시는 기도는 어떠한 것입니까?
첫째, 그의 말씀에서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에게만 그가 우리에게 구하라고 명하신 모든 것을 마음을 다하여 기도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를 살펴보면 참 하나님에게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으십니다. 먼저 기도의 대상이 분명해야 합니다. 제가 어릴 때 보았던 만화책에 주인공이 어려운 상황, 위기 상황에 처하자 이런 대사를 합니다. 부처님, 하나님, 하느님, 알라신, 저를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이제 그런 만화 대사가 있었습니다. 어떤 신이든 좋으니까 일단 나를 건져주는 그 신이 참된 신이다. 일단 그물을 넓게 쳐놓고 걸리는 거, 그건 내가 얻겠다라는 식으로 이 신, 저 신에게 기도하는 것, 그것은 잘못입니다. 우리 기도의 유일한 대상은 성경이 계시하는 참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만 기도해야 하는데 첫 번째 태도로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것은 마음을 다한 기도입니다. 마음에서 나오지 않은 기도는 외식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하시는, 증오하시는 행위, 악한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의 기도 태도 첫 번째는 마음을 다한 기도입니다. 117문답 둘째를 한번 띄워주시면은요, 둘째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겸손은 우리의 존재를 인식할 때 나오는 마땅한 태도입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죄와 비참함으로 물든 존재입니다. 지옥행이 당연하고 또 지옥행이 마땅한 존재입니다. 그런 자격 없는 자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구한다는 것이 가능한 일이기는 합니까? 있을 수는 있는 일입니까? 무슨 잘한 일이 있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오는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기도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이 사실 앞에서 겸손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신자의 마땅한 태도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기도의 확신입니다. 셋째 이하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비록 우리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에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 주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어주신다는 이 확실한 근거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까? 잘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 이유를 물어보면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서 실제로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이 확신이 불분명할 때가 많습니다. 반대로 또 어떤 사람들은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내가 열심히 기도했으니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형적인 이교도의 이방인의 기도 방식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라면 무엇 때문에 기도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유일한 이유는 우리 안에 없습니다. 방금 보았던 117답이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 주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없는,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는 모든 인간의 정성과 열심은 하나님의 심판 대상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약속하신 것처럼 오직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오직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에만 하나님은 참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의 올바른 기도의 태도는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그리스도인의 기도 내용은 무엇일까요? 118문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무엇을 구하라고 우리에게 명하셨습니까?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인데 그리스도 우리 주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에 그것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은 기도를 통하여 무엇을 구해야 하느냐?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양극단을 조심해야 합니다. 기복신앙을 가지고 있는 세속적인 교회는 몸의 필요를 위해서만 간구합니다. 정반대로 육체적인 필요를 모두 하찮게 여기고 육신을 하찮게 여기고 영혼과 관련된 것만을 강조하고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두 방향성 모두 잘못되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은 영과 육을 모두 가지고 있는 영육 합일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영과 육의 필요를 위해서 모두 기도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을 보면 유명한 말씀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요구합니다. 한시도 쉬지 말고 밥도 먹지 말고 업무도 보지 말고 기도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우리의 존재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존재입니까? 우리 인간은 쉬지 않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자라는 것입니다. 한순간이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가 중단된다면 살아갈 수 없는 영혼과 육 모두에 있어서 결핍되고 부족한 존재라는 고백입니다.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영혼과 육 모두가 부족하고 결핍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쉼없이 공급받아야 하는 우리에게 너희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권면하는 것입니다. 영혼과 육에 필요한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없고 우리는 우리의 육체를, 우리의 영혼을 보살피기에 부족할 뿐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그 모든 필요가 하나님으로부터만 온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혼과 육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는데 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118답 끝부분에 보면 그리스도 우리 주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그 기도에 다 담겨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119문답에서 읽었던 것처럼 바로 주기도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우리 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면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함께 119답을 읽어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기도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는 신자의 기도에 있어서 가장 기초이면서 신자의 기도의 출발점입니다.
주기도문을 딸딸딸 암송은 하지만 정작 그 주기도문의 내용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그렇다면 참되게 우리의 영혼과 육체에 필요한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주기도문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나갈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기도의 내용으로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그리하여서 우리 영혼과 육체의 모든 필요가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는 그러한 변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에 관한 기초적인 내용들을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기도의 필수성을 살펴보았습니다. 기도는 구원받은 신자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면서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성령을 구하는 유일한 통로라고 했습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령과 은혜를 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도자의 태도를 배웠습니다. 참 하나님께만 마음을 다하여 겸손하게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우리의 기도 태도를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받으시는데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받으시는데 겸손한 태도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받으시는데 확신을 가지고 기도했습니까? 우리의 기도 생활이, 우리의 기도 태도가, 우리의 기도 자세가 마음을 다하여 겸손하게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의 내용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요? 우리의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해야 합니다. 영혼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는 이 사실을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